네, 아, 김정우 선수 전체적인 컨트롤이라든지 자원 뭐 이렇게 남기는 이런 것들 다 따져봤을 때 정말 전성기 시절에 그 느낌 그대로가 살아있었어요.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박수범 선수 입장에서 투서에이트를 갔던 만큼 저 corsair를 잃었던 장면이 결정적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초반에 사실은 이 corsair들이 모이고 모여서 protoss의 힘이 됐어야 되는데 하나하나 하나 이거 박수범 선수 입장에서 진짜 아 가슴 아팠을 것 같아요.
네, corsair 죽고 미래가 사실 거의 결정이 돼 있었던 경기였었는데, 네, 그래도 끝까지 빈틈을 주지 않고 오히려 압박을 주면서 제이멀티 한번 취소. 그 이후에는 뭐 울트라 컨트롤도 안 하죠.
네.
네.
어택 땅 찍고 그냥 미니맵, minimap으로 어택만 찍는 이런 여유 있는 모습까지 예전 그대로의 모습을 본 것 같아서 참 신기하기도 하고 멋있네요.
그러니까요.
야, 박수범 선수 입장에서는 어쨌든 힘든 경기였지만 저 마지막 한 방 자체는 굉장히 좀 강력했습니다.
네.
네.
네, 여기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많이 남겨야 된다고 그러셨는데 <laughs> 남은 게 별로 없다 보니까 바로 이렇게 역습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네, 항상 뭐 저가 하이브 가는데 아칸이 몇 개 남아있지 않은 상태에서 소모전을 하면 저가 무조건 이기죠. 네, 그래서 그런 조합의 질 이런 부분에서 좀 떨어지면서 예, 박성훈 선수 아쉽게도 패자전 같네요.
네. 그러네요. 자, 그러나 어쨌든 듀얼 토너먼트가 가장 좋은 게 이런 것 같아요. 한 번의 기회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 패자전이라는 한 번의 걸음망이 더 있기 때문에 요거 잘 이겨내고 그리고 최종 진출전 이겨내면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박수범 선수 힘내, 힘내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경기로 넘어갈 텐데요. 두 번째 경기는 윤용태 선수와 그리고 아, 김태영 선수라는 먼저 오래된 팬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는 신예 선수입니다만 이번 챌린지 데이에서 화끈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올라왔어요. 자, 준비하고 있는 두 명의 선수들 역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스베누 듀얼 토너먼트. 자, 오늘의 두 번째 대결을 펼칠 선수들입니다. 먼저 윤용태 선수입니다. 윤용태 하면 아, 지난 시즌에 그 제, 제, 제 경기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솔직히.
네, 그때 뭐 starcraft 좋아해주셨던 모든 팬들을 아주 따뜻하게 아주 몸을 데워주고 예, 뛰어난 경기력으로 아주 흥분하게 만들어줬었는데요.
네.
뭐 마무리는 좀 아쉬웠지만 어, 생각 이상의 경기력이 빨리 올라왔다 이런 느낌. 그리고 어, 이번에 조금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왔다면 예, 우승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실력자가 아닐까라는 좀 개인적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윤용태 선수야 하면 진짜 언제나 욕심을 가지고 늘 리그에 덤비는 선수니까요. 윤용태 선수는 챌린지 데이에서 선수를 이 대 영으로 꺾으면서 김태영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어, 물론 어떤 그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경력만으로 본다면 사실 누가 봐도 윤용태 선수에게 또 관심이 어, 쏠릴 수밖에 없겠는데, 하지만 온라인상에서 사신테란으로 굉장히 오랫동안 어, 자신의 어떤 그 기량들을 뽐내왔었고요. 무엇보다도 이번 스베누 스타리그 시즌투에서 가장 좀 달라진 점은 챌린지 데이날 어, 이 박재현 선수라든가 이 아마추어로서 뭔가 실력을 닦았던 선수들이 그 격차를 급격히 줄였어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 김태영 선수가 그 챌린지 데이 때 보여줬던 그 안정감 있는 플레이만 할 수 있다면 저는 그 윤용태 선수와도 충분히 견줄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 챌린지 데이 때 막 염보성 선수도 탈락하고 이런 모습 보여줬었는데 과연 김태영이 윤용태를 상대로 그걸 보여줄 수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윤용태 그리고 김태영 선수 역시 서킷 브레이커에서 경기 펼칩니다. 오늘의 두 번째 대결 지금부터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네.
김태영 선수를 응원하고 나니 김캐리가 갑자기 응원이 하고 싶어지죠.
음,
네.
김태영 선수가 인기가 굉장히 많네요.
그러네요.
네.
네. 김태영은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네.
형 말고. <laughs> 자, protoss 진영이에요. 윤용태입니다. 전투의 신, 뇌제, 뭐 육룡 중에 하나였던 윤용태. 그리고 세로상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김태영 선수인데 terran입니다. 네, 김태영, 예, 네, 그렇죠.
네, 전 케이티 출신.
케이티에서 이 군으로 한 일 년
음,
네.
정도 활동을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참 김태영 선수도 어떻게 보면 좀 맺힌 게 많죠. 그러니까 본인이 어쨌든 그 프로를 하기 위해서 팀에도 들어가서 하지만 어, 그때 당시 이렇다 할 노출이 없었는데, 자, 이 새로운 제이의 꿈을 지금 불태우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오늘 만만치가 않은 게 제가 김태영 선수한테 어, 이런 무대에서 경기하는 건 아무래도 이제 어, 뭐 이 군으로 활동했었으니까 없나요? 물어봤더니 예전에 마이스타리그 그 아마추어 예선 할 때 한번 어, 앉아봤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오히려 본인은 이런 조명 번쩍번쩍하는 무대가 더 편하다고 그러던데요. 오, 오, <laughs> 아, 말말인가?
네. 말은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네, 막상 들어가면 긴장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선수가 어, 저도 평소 때도 좀 대화를 해보는 그런 선수인데 좀 여유가 있어요.
네. 네. 음.
그리고 경험도 이제 꽤 쌓았고 실력도 지난번에 그 챌린지 데이에서 볼 때 아주 훌륭했어요.
예.
메카닉.
음.
그렇죠.
막 줄이어서 가는데 그 정도 경기력만 나온다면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안녕.
아, 아버님이 뭔가 계속 설명해 주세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아니, 우리 꼬마가 스타에 대해서 잘 알지는 못할 거고, 아, 이렇게 배우는 거죠, 뭐.
그럼요.
아빠랑 같이 게임도 하고 그러면서, 예.
사실 한 십 년 후에도 starcraft 하는 사람들은 있을 거예요.
아, 그럼요.
네.
아빠가 지금 계속 설명해 주신다고, 예, 그렇게 얘기가 들려지고 있습니다. 아, 저건 말이야? 왜 이러면서. <laughs>
어, 이런 거죠. 예전에 오랜만에 장기 한판 둘까? <laughs> 네, 오랜만에 스타 한 판 할까?
아, 그렇죠,
네.
네, 부자지간에.
그렇죠. 예, 어이, 얼마나 좋아요. 그러면 아이들 입장에서도 아빠랑 뭔가 할 수 있다는 이게 소통이 되기
아, 그럼요.
그럼요.
때문에 그 아빠랑 그만큼 더 친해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듀얼 토너먼트에 계속 여러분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자, 어쨌든 윤용태 선수 입장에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시즌에 사실 그렇게 재경기 힘들게 하고 허영무 잡고 팔 강 갔는데 윤찬희 선수에게 그때 예, 조금 허무하게 패했었죠.
음. 네. 하얗게 불태웠어요, 그래도. 예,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윤용태 선수가 가지고 있었던 어, 그 전투적인 측면은 굉장히 그 현역 때 못지않은
네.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을 충분히 났었고요.
네, 천재 스톰 한번 나와줘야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윤용태 선수 하면 아, 막 그 기가 막힌 뭐 질러다칸 템플러의 달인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별명이 있죠. 별명이 진짜 많은 선수인데 뭐 뇌제 전투의 신도 있는데 어, 또 다른 하나 중에 하나가 어, 온막도 있습니다. 온막. 네, 온게임넷에서 좋지, 좋지 않았다 해가지고 뭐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묻혀가는 얘기고요.
<laughs> 네, 원막은 몇 명 있죠.
네, 이 온게임넷 무대만 나오면 아, 진짜 무지하게 졌었거든요.
아, 그,
하지만 이것도 어, 대한항공 스타리그에서 사 강까지 구 연승으로 올라가면서 그때 뭐 떨쳐내긴 했었어요.
예. 맞아, 맞아요. 네네. 근데 그 이전까지가 사실 좀 심각하긴
네.
네.
했었거든요.
항상 그걸 피씨방에서 한 오, 육 년 동안 하고 있었죠.
네. 아, 그러니까 참 마음으로 에, 예전 선수들 중에서 특히 조금 더 마음이 가고 안타까운, 왜냐하면 제가 챌린지 듀얼을 오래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서 항상 듀얼에서 떨어지는 선수들이 있었어요.
음.
어, 그 대표 주자 중에 하나가 또 강민이기도 했었고요.
<laughs>
<laughs> 아, 그런 선수들 많았거든요.
네.
근데 윤용태 선수도 약간 조금 그런 과였습니다.
네. 야, 이거 시작부터 뭐, 야, 이게 말은 안 했지만 이 서킷 브레이커에서 사전에 위치상으로는 좀 이 경로가 좀 짧은 형태인데 오히려 과감하게 서로 빠른 앞마당.
네.
근데 오히려 김택용 선수가 지금 one barrack 더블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초반에 압박도 없었고요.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승부수를 엇박자로 지금 걸고 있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야, 오히려 아예 다크 드랍까지 해버리면서 저 엇박자로 들어가게 되면 좀 피해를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좀 들고요. 어느 정도 이게 의심을 해서 들어가느냐인데, 어, 블로킹 좋아요.
네. 자, 한 번 더 맞고. 네. 좀, 좀
와!
필사적으로 막아야 돼요.
더, 좀 더, 한 번 더, 좀 더, 한 번
필사적으로.
오, 윤용태!
더. 네.
오히려 앞마당은 보여준 게 잘 됐어요.
그쵸.
예. 어? 앞마당 하네? 근데 내가 먼저 했으니까 내가 좀 더 유리해.
음.
이렇게 테란은 안심하고 갔을 때 엔지니어링 베이가 좀 늦어지면 이게 지금 포인트 같습니다.
네. 원래 그 게이머 했던 선수들은 보자마자 이러죠. 견적을 내죠. 오케이, 빌드 내가 이겼어. 육 대 사. 이러면서 막, 막 견적을 바로바로 매기는데, 아, 그렇죠.
<laughs> 네네. 머릿속에서 막 말풍선을 그릴 수 있으면, 예.
말풍선이 빡 와요. 오, 좋아, 좋아, 좋아.
네네.
네, 이거 딱 다크 드랍 사이즈라고 하죠, 소위.
예.
예.
근데 지금 김택용 선수 화면 잠깐 아까 나왔는데 starport 올리고 있었거든요.
어?
아, 그러네요.
그러면서 아카데미, 이 얘기는 뭐냐면 와, 이거 서로의 어떤 순간 타이밍 싸움인데 정말 재밌게 돌아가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막 드랍 같은 거 가려다가 진짜 망할 수도 있어서 한번 보죠.
그러니까요.
뭐 레이스 찍고 뭐 리버 대비할지.
예.
네. 뭐 일단 아카데미는 좋네요.
그러게요. 아니, 전체적으로 김택용 선수가 반응하는 것들이나 이렇게 수를 하나하나 놓는 것들이 좋아 보여요.
네, 특히나 서로 간의 어떤 전략이 맞물리는 이런 관계 구도가 지금 이 경기의 어떤 흥미진진함을 유발시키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스캔을 달면 스캔을 한 방 쓰잖아요?
어?
이러면 드랍이 가게 되면 다크를 잘 못 막기가 어려운 빌드예요, 이게.
예, 예, 예.
왜냐면 이렇게 되면 아카데미 되는데 내가 엠백까지 지어. 나는 그런 소심한 사람 아니야.
예.
그래서 훅 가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네.
<laughs>
지금 이 starport의 애드온까지 한 얘기는 뭐냐면 만약에 그 드랍을 생각했으면 레이스 그냥 바로 뽑았어야 되는데 지금 저 얘기는 뭐냐면 아, 멀티가 좀 protoss가 늦었으니 트리플 빨리 갈 수도 있겠네.
야, 예. 그렇죠.
그럼 내가 dropship 써야지.
그렇죠.
이런 약간 의미라서 이거는 다크가 통할 가능성도 조금 올라갔어요.
왜냐면 건물이 올라가는 데까지는 그 이유를 모르니까 저희가 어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후의 선택이 자, 윤용태 선수에게 한번 기회를 줬습니다.
예. 스캔 위치가 중요해요. 스캔 위치가.
네.
네.
근데 스캔 위치로 저걸 찾는 것은 야, 현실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데 썼죠? 이러면 오케이, 형은 예, 그냥 dragoon 멀티 하나 하셨네요.
아,
요
네네.
예.
정도에서 마음을 놓으면 다크 드랍 오고 태웠다 내렸다 하면 스캔 끝이에요.
이게 자기 할, 그러니까 자기가 쓰는 전략만 생각했어요, 김택용.
dropship 나왔어요. dropship 나왔어요. 맞아요. 자, 윤용태의 셔틀 내려오고요. 자, 김택용도 dropship 올라갑니다.
아, 김택용 선수 못 봐요 이것도.
근데 어긋나요? 어긋났어요. 못 봤, 못 봤어요.
아,
못 봤어요.
아, 이거 통할 것 같은데요, 다크.
못 봤죠? 자, 다크
예. 설마 설마 이럴까?
내려왔습니다. 둘, 둘.
아,
자, 물론 이쪽도 예.
받은 거 이상으로 마인 대박 내야 됩니다.
자, 근데 왜 안 됐어요.
아, 마인 아직 업그레이드 안 됐고요.
예. 자, 이러면 다크의 흔들릴
여기 탱크 드랍.
자, 와, 이거 서로 지금 자, probe, probe 점사.
가능성이 자, 예. 자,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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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Probe 더 잡아야 돼. 한 열 개 잡아야 열 개, 열 개 잡아야 돼.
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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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킬.
아, 내기.
근데 여기 어떻게 막을 거냐고요?
아, 내기로는 어림도 없어요.
사 킬. 사 킬에서 마무리. 자, 그러면 여기 다크가 중요하죠?
네. 아, 피해를 준 게 너무나도 그 피해량으로 볼 때 미미하고요.
네.
그리고 유지력이 있거든요. 지금 유지하는 측면에서 견제 유지력이 윤용태 선수가 더 좋아요.
그럼요. vulture 하나 이거 잡으면 끝이고, 그리고 다크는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네. 이거는 vulture를 못 잡고요. vulture가 한 세네 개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것도 태웠다 도망가면 되는 거죠?
네.
그럼요.
근데 문제는 이러면서 올인이 아니라 트리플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자, 윤용태 선수는 시간 더 벌어야 되고요.
네.
어, 윤용태 선수도 오랜만에 흥분했어요. 내, 그 지금 command를 깰 기세입니다.
다크의 command를 때려부실 기세예요.
자, 어, 음, 진정해야 되고요.
이것도 아 이거 잡아야 돼요.
윤용태. 자, 다크 아직 살아요.
그나마 어째, 예, 그러니까 지금 아 이게 본진 자원 채취가 이 정도로 시간을 늦추고 트리플 완성되고, 아 이게 윤용태 선수 서로가 전략 걸었지만 윤용태 선수가 더 성공이다.
아, 아직 살아요.
네.
예.
맞습니다.
역시 뭐 protoss 하면 그 제라툴 dark templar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요.
그럼요. 예.
이거 완전 경기가 command만 살아있을 뿐 거의 미래가 없게끔 다크 두 기로 끝까지 살아있네요.
네, 제가 뭐 선수는 아닙니다만 어쨌든 protoss 하는데 안 보이는 이 다크로 이렇게 사람 심정을 완전히 바닥까지 뒤집어가면서 이기면 야, 이 맛은 짜릿할 것 같아요.
그럼요.
<laughs> 기분 무지하게 좋죠.
그러니까
전략으로 이길 때가 기분이 짱이에요.
그리고
<laughs>
그럼요.
예, 어, 이 유닛 유닛들
하지만
오, 근데 아, 근데 dragoon이 왔어요.
예, 아 이게 dragoon이 여기 언덕에 지킬 게 마인밖에 없거든요.
그래도 네, 마인으로 아, 오.
자, 일단 스캔 한번.
마인으로 혹시나 모를 어, 피해를 막아주고요.
네.
앞마당 command 들고 그러면서 vulture를 일꾼을 만약이라도 다 잡아낸다면.
십이 킬.
네, 자, 다크 하나는 아이고 일꾼으로 겨우겨우 막아냈고요.
아, 근데 이게 아무래도 보셨지만 앞마당 본진의 자원 채취를 거의
네.
네,
못했어요.
지지 결국
네.
지지.
상대 옵저버까지 윤용태 선수가 대동하면서 잡아내네요.
네. 내가, 내가 전투만 잘할 줄 아느냐.
네.
야, 이 전략을 거는 데 있어서 윤용태 선수의 다크가 오랜만에 이 dark templar가 이렇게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거 정말 오랜만에 봤습니다.
그러게요. 맞습니다. 사실 저희가 지난 시즌에도 윤용태 선수의 컨트롤 이런 것들은 살아있구나를 확실히 체험을 했는데 여기에 전략까지 보태지면서 승자전으로 올라갑니다.
네. 네, 뭐 이 윤용태 선수 역시 대한민국 스타리그에서 최고의 모습 보여줬었잖아요. 김정우 선수가 우승자이긴 하지만 나를 잊지 마라.
네.
에, 얘기하는 것처럼 이번 시즌 윤용태 선수 첫 번째 전략을 이렇게 걸 땐 걸어야죠.
그럼요.
아, 멋진 전략이 성공했습니다.
네. 자, 윤용태 선수가 기분 좋게 다크로 승자전으로 올라갔고요. 김태형 선수는 아, 이런 무대가 아무래도 더 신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만 아직은 그러나 신예의 모습이죠. 패자전에서 다시 한번 기회를 엿봐야겠습니다. 잠시 후에 승자전 경기 보내드리는데요. 듀얼 토너먼트 승자전 이거 이기고 나면 바로 스타리그 올라갑니다. 김정우와 윤용태의 아, A조의 승자전 치열합니다. 잠시 후에 승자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